안녕하세요. 저는 국민대학교 공업디자인학과, 서울과기대 산업디자인학과, 단국대학교 패션산업디자인학과 합격한 2학번 고서준이라고 합니다. 공부할 때는 공부에 집중하고 학원에서 이 그림 한 장을 그릴 때 최대한을 얻어가겠다는 생각으로 그림을 그린 게 큰 도움이 된 것 같고요. 공부를 할 때는 계획을 세워서 실전 감각을 익힌다는 느낌으로 모의고사를 열심히 풀었던 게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 크림미술학원에서 기초 조형반으로 수업을 할 때 일단 즉흥 시험을 많이 볼 수 있는 점이 너무 좋았고, 실기력을 높이려면 아이디어에 집중해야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즉흥 시험을 많이 봤더니 시험장 가서 당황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입시하면서 친구들이 다들 멘탈이 많이 힘들고 흔들리는 친구들이 많았는데 자기를 믿고 그래도 다공까지 한번 달리겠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했으면 좋겠는 마음이 들고요. 화이팅! <laughs>